친한 동생이 숭실대 철학과 합격했는데 조언 있을까요? 선바님 본다고 이갈고 있어요.
저를 본다고 이를 갈고 있다고요? 제가 그분한테 큰 잘못을 저질렀나요? 저 수험생한테 나쁜 짓 한 적 없어요. 왜 이를 빠드득 갈고 있지? 아, 숭실대 철학과 합격했다고? 조언은 전과와 편입을 알아보자. <laughs> 제가 후배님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전과와 편입을 마음속에 품고 살자. 행복하면은 5년 후에 약간 답이 없어져.
철학과 가면 스트리머 준비하자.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철학분들이 진짜 대학원 가서 교육자 쪽 진로를 탈 거가 아닌 이상 스트리머를 진짜 염두에 두고 <laughs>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1, 2학년 때는 아예 생각이 없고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나 뭐하고 살지? 이러다가 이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럼 선바님은 편입이나 전과했다면 어디로 가실 건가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 안 했어요. 그래서 저는 스트리머가 된 거예요. 나는 너무 재밌는 거야, 학교가. 학교 수업이 재밌는 게 아니라 수업을 땡 까먹는 그 맛이 너무 재밌는 거야. 수업 땡 까먹고 과방에 앉아가지고 같이 망한 토크 있죠. 인생 망한 토크. 아, 개망했다. 야, 씨, 어떡하냐. 그러면은 조금 이따 애들 들어와가지고 야, 나도 망했다 막 이러는데 걔는 다 거짓말 구라쟁이들. 어? 다 최소 B는 나와. 나만 C야. 그리고 나보다 더 망한 애도 있어요. 걔는 이제 학교를 안 와.
생각이 없으면 스트리머가 된다. 애들 망했다고 난리칠 때 저는 학점이었어요.
아, 그러면은 저런 분들이 보기에는 저도 얄미워 보여요. 저는 이제 2점대 나오거든요? 2.5인가?
사실 저도 동아리방에서 성적 망했다고 한탄 열심히 했는데 4점대 넘어서 기뻤어요.
아씨. 야, 이건 진짜 나빴다. 4점대인데 망했다 그러면은 약간 그런 거거든요? 아, 나 이번 시즌 챌린저야.
선바님 제 마이너스 받아보셨나요?
아, 망했어.
친구들이 디플 맞고 있다 할 때 나는 제 마이너스.
그러면은 그 말뜻 뭐야? 그 밑에 부실골풀 다 그냥 벌레라는 거 아니야? 4점대면은 학점 챌린저거든요? 밑에 사람들은 거의 인간이 아니다. 그 선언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됩니다. 잘 봤다고 하세요. 근데 솔직히 저도 망했지만 즐거워요. 억울하지 않아. 왜냐면 <laughs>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한 거야. 아니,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내가 잘 보겠다는 마음 자체가 양심이 썩어버린 거예요. 교수님 바보. 내가 공부한 거 못 맞춤. 이거 뭐야? 내가 공부한 거 맞춰야 되는 거야? <laughs> 아, 그게 교수님의 역할이구나. 아.
교수님이 내 시험지 잃어버려서 디플 떠본 사람 나야 나.
그건 에반데? 그건 교수님 탓이 아니라 교수님 잘못이잖아. 그게 그렇게 돼요?
올출석.
아, 그건 좀 억울하시겠네요.
다시 찾아서 올해 풀 받았어요.
아, 뭐야. 이 얘기하려고. 이 얘기하려고. 아, 뭐야. 이봐요. 여기는 학점 3점 넘는 사람 못 뽑는 방송이에요. 네? 3점 넘으시는 분들은 공부하러 가시라고요. 뭐야, 나가는 사람이 많다고? 에이, 거짓말. 괜히 3점 이상인 척 하려고 일부러 나가지 마요.
논문은 제출하자마자 교수님.